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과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앞뒤에 계신 분들과도 한번. 예, 여러분들 매일매일 또 뭐 새벽 기도뿐만 아니라 매일의 삶 속에서 공부하시느라, 또 직장 생활하고 또 자녀들 키우시느라, 또 손주 돌보느라 얼마나 수고가 많으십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 인생은 수고와 때로는 어려움, 또 심하게 말하면 고통의 연속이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인생을 고해, 고통의 바다다라고 표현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한번 우리가 그 과거를 떠올려 보면 우리의 과거는 결핍으로 인해서 고통을 받았습니다. 가난했고 없었고 또 때로는 영양실조에 빠지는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날은 결핍의 고통은 없지만 우리는 혼란스러움의 고통, 의미 상실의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사는 게 뭘까? 그리고 남들보다 더 잘 살고 재밌게 사는 게 뭘까? 또 어떤 사람들은 열심히 산다는 게 의미가 있는가? 그러면서 이 허전한 마음을 물질로 또 좋은 물건으로 채우려고 하는 그런 고통이 오늘날 우리 인생의 어려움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온 시절을 보면 결핍의 고통도 있고 또 의미를 찾지 못해서 고통스러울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아담과 하와의 범죄 이후로 불완전한 세상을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불완전한 세상에서는 수많은 일들이 생겨나죠. 사고가 있고 사건이 있고 때로는 이별의 수많은 아픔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 자체가 이미 우리를 고통스럽고 힘들게 만듭니다. 그런데 내 문제, 지금까지는 지금 내 문제만 해도 힘들었는데 내 부모님의 문제, 남편, 아내, 또 자녀들의 문제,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세상 속에서 만나는 수많은 인간관계로 인해서 우리는 복잡한 문제가 내 마음을 힘들게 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핍을 견뎌내고 또 의미를 찾기 위해서 발버둥을 치고 또 수많은 문제에 뒤섞여서 살아가다 보니까, 그걸 견디다 보니까 우리 몸에 알지 못했던 그 질병과 또 병마가 찾아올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통스러운 세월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수고로이 살아갈 뿐만 아니라 힘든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찾아야 되고 또 우리가 불러야 될 그 이름이 바로 여호와 라파, 치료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여러분들 분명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했을 때, 아, 이 애굽만, 종살이만 벗어나면 된다. 그랬더니 애굽을 벗어났더니 전차 군단이 쫓아왔습니다. 그 전차 군단만 벗어나면 되겠다 싶었는데 홍해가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그 홍해만 건너면 되는지 알았더니 광야가 펼쳐지고 또 광야에서 먹을 거 마실 것이 없는 그런 어려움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결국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이거 하나 넘으면 또 새로운 환경이 우리를 어렵고 힘들게 또 고통스럽게 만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생의 수많은 고통과 어려움을 만날 때 여호와 라파, 치료의 하나님을 만나야 되고, 또 그 치료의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구원 후에도 광야길은 아직 계속된다는 것을 우리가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자, 오늘 본문 이십이 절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모세가 홍해에서 홍해에서 건짐받았는데 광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 인생의 여정입니다. 우리가 대한민국에서 살면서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았죠. 그런데 구원받은 것은 인생의 결승점이 아니라 우리 인생의, 우리 신앙의 출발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구원받았는데 그게 끝이 아니라 출발점이 되어서 광야 인생길을 살아가야 됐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불완전한 세상에서 구원받았으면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구원 이후에 그 삶을, 때로는 고통과 어려움이 있지만 그 인생길을 잘 걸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구원받고 또 어렵고 힘들지만 여호와 라파 치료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면서 약속의 땅, 그 가나안과 같은 그 천국까지 우리가 꼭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부터가 중요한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고 나서 그 이후부터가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한 것이죠. 구원받았다고 그 사건에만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아, 구원 이후에 광야가 펼쳐지는구나. 광야에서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라파 치료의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이 그 광야길에서 승리하는 것이구나. 이것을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광야길에서, 이 고통의 길에서 여호와 라파 치료의 하나님을 어떻게 만날 수 있습니까? 그렇게 물어보신다면 오늘 본문이 대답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고통의 길에서 기도를 배울 때 여호와 라파 치료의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자, 그 첫 번째 방법이 이십오 절에 나와 있죠. 이십오 절 읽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아멘인가요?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그 고통의 길에서 여호와 라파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치료의 하나님께서 그 쓴 물을 단물로 바꿔 주셨습니다. 그럼 누가 물어보시겠죠. 목사님, 우리가 다 큰 어른인데 꼭 그렇게 부르짖어서 기도해야 됩니까? 목사님, 아니 하나님이 귀가 어두우십니까? 꼭 우리가 소리내서 통성으로 기도해야 됩니까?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하나는 아시는데 둘은 모르시는 거예요. 어린아이들 생각해 보십시오. 아이들이 태어나서 불편하고 또 위험하고 배고프고 힘들면 우리 갓난애기들이 하는 게 뭡니까? 막 울어 제끼잖아요. 야, 언제까지 웁니까? 예. 엄마가 올 때까지 그냥 무조건 울어 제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울면 그 소리 듣고 엄마 아빠가 와서 불편한 거, 힘든 거, 아픈 거 다 해결해 주지 않습니까? 결국 우리가 부르짖는 기도는 뭐냐면 하나님의 관심을 우리에게, 나에게 집중시키는 방법은 부르짖는 기도밖에 없다는 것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부르짖어 기도하라. 그럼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다. 이 부르짖으라는 말이 이 성경에 너무나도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특별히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서 분명한 약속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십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게 바로 다이얼 삼삼삼입니다. 우리가 위험하면 일일구를 누르는 것처럼 우리가 고통의 이 광야길을 걸어가다가 힘들고 어려울 때 이 다이얼을 눌러야 돼요. 뭐라고요? 다이얼 몇 번이라고요? 삼삼삼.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말씀. 그 말씀에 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너희들이 해야 될 일은 나에게 부르짖는 일이다. 그리고 내가 너희들에게 할 일은 바로 응답하는 일이다. 하나님께서 응답을 준비하셨는데 우리가 부르짖지 않으면 하나님의 관심을 나에게 집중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린아이 같은 심정으로 하나님께 통성으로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하나님께서 하실 그 일, 응답의 역사가 있다는 것을 분명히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할 때 자꾸 제가 설교 끝날 때마다 계속 시키잖아요. 왜냐하면 통성 기도를 왜 시키냐면 통성 기도를 해야지만 우리가 영적인 분위기를 장악할 수 있는 거예요. 만약 여러분들에게 소리내어 주의 이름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는데 그냥 그러면 그 그렇게 기도하면 영적인 분위기가 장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인생길 살아가면서 고통에 잠식당하고 어려움에 장악당할 것인가, 아니면 내가 힘들지만 부르짖어 기도하여 하나님의 관심을 집중시키고 정말 우리 공동체의 영적인 분위기를 장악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부르짖어 통성으로 기도할 때 여호와 라파 치료의 하나님을 이 시간 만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가정과 내 삶의 문제와 우리의 고통을 해결함 받을 수 있는 바로 그 놀라운 비결이 바로 부르짖는 기도 삼삼삼, 그 영적인 다이얼을 눌러서 영적인 분위기를 여러분 다시 한번 쇄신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우리가 여호와 라파 치료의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배워야 됩니다. 자, 이십육 절 말씀, 이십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아멘. 자, 오늘 본문에서 고통과 관련해서 하나님께서 이중 축복에 대해서 알려주고 계십니다. 지금 당장 고통스럽고 힘들면 부르짖어 기도해라. 그러면 내가 너희들을 치유의 축복으로 함께하겠다. 그러나 너희가 내 말, 내 규례, 내 법도 내가 의도한 것을 너희들이 지키면 너희들이 그 고통의 길에서 예방의 축복을 얻게 될 것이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은 이 치유의 축복과 예방의 축복, 이 이중 축복에 대해서 알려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가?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 운전하시니까 교통법규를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보면 이 교통법규가 거추장스럽잖아요. 빨리 가야 되는데, 아, 지금 새벽기도 늦었는데 빨간 신호입니다. 아, 저걸 어길까? 아, 그냥 사거리에서 그냥, 그냥 쌩쌩 한번 달려볼까? 내가 급한데. 그러니까 내가 급한 마음이 있으면 교통법규 자체가 거추장스럽습니다. 근데 그게 번거롭다고 교통법규를 다 무시하고 살아보십시오. 어떻게 됩니까? 사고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 교통법규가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고 생각보다 더 빠르게 우리를 인도해주고 또 안내해 줄 수 있다는 것을 깨달은 사람은 어떨까요? 힘들고 때로는 바쁘지만 급하지만 그 교통법규를 잘 지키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지키면 어떻게 됩니까? 모든 사고로부터 우리가 예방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고통의 문제에 직면했을 때 부르짖어 기도해서 내 관심을 집중시키고 영적인 분위기를 압도시켜라. 그렇지만 일상의 삶 속에서 광야길을 가면서 내 말에 청종하고 또 내가 세운 이 규례를 지킬 때 너희들이 모든 고통에서 질병에서 예방받을 것이다. 분명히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떤 상황에서든 우리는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붙잡고 또 말씀에 순종할 때 이 이중 축복, 치유뿐만 아니라 예방하시는 그 은혜를 경험할 수 있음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제가 목회하면서 참 이게 알아지는 게 뭐냐면, 이 하나님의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과 더불어 살아가는 것을 배우지 못한 성도들은 교회를 평생 다녀도 그 사람에게 믿음의 간증과 믿음의 놀라운 은혜가 없는 것을 너무나도 많이 봤습니다. 너무 안타까워요. 아니, 말씀 붙잡고 살아가면, 말씀 붙잡고 정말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면 그 속에서 수많은 놀라운 기적을 경험할 텐데 어떻게 저렇게 일평생 교회 다니면서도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는가. 그러니까 말씀을 안 붙잡고 말씀을 안 배우면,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어떤 기적도 없다는 것을 저는 너무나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힘들 때 부르짖어 기도해서 치료받고 치유받고, 그뿐만 아니라 힘들 때 말씀 붙잡아서 정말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이 놀라운 은혜를 여러분들이 광야길에서, 고통의 길에서 체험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고통의 길에서 부르짖는 기도를 배우고 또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배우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환상의 오아시스인 엘림이 우리를 기다리게 기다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 말씀. 자, 그 부르짖는 기도와 말씀을 배우고 났더니 이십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이 마라라는 지역에서 엘림까지요 십일 킬로미터입니다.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거리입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더 가면 뭐가 있습니까? 열두 개의 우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대한 그늘을 기울이고 있는, 드리우고 있는 칠십 그루의 야자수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광야길에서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을 배우고 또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배울 때 조금만 우리가 더 나아가면 바로 우리 앞에 환상의 오아시스 엘림이 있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여기서는 엘림이 보이지 않아요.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약속하고 있습니다. 엘림이 보이지 않지만 기도하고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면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풍성하고 아름답고 쉴만한 물가하고 환상적인 그 오아시스가 있다는 것을 성경은 보여주고 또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까? 경제적인 고통이 있습니까? 먹고 사는 것 때문에 답답하십니까? 또 그 인생을 견디느라 지금 몸과 마음에 수많은 질병이 있습니까? 부르짖어 하나님께 기도하여서 여러분들의 그 일상의 영적 분위기를 장악하시고 하나님의 그 관심을, 하나님의 그 관심을 집중시켜서 정말 치료받고 고침받는 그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말씀에 순종하여 기꺼이 이 말씀에 내가 모든 것을 던져서 예방시키시는, 정말 하나님께서 엘림을 준비하셔서 정말 엘림으로 확실하게 인도해 주시는 그 은혜를 여러분들이 경험하셔서 아픔으로부터 건진받으시고 모든 어려움으로부터 치료받으시고 또 여러분들의 가정과 자녀들과 여러분들의 일상 가운데 고치시는 이 여호와 라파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차고 넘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